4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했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했던 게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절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암기 프린터 3번에 있는 법인의 등록 기준. 법인의 등록 기준을 보면은 첫 번째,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으로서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일 것. 단 사회적 협동조합은 제외한다. 그리고 법 제14조에 규정된 의무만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될 것. 그 다음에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하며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3분의 1 이상이 공인중개사일 것. 실무교육은 3분의 1이 받는 게 아니라 모든 임원 전원이 다 받아야 되죠. 책임자도 받아야 되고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는 사무소를 확보해야 됩니다. 무허가 건축물, 가설 건축물 안 된다고 했습니다. 결격사유, 최근 35년간 해마다 시험에 출제됐다. 개업 공인중개사 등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취직도 못하고 개업도 못하는 사유 12가지가 있습니다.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그 다음에 파산 선고받은 자, 그 다음에 금고 이상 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후 3년 미경과자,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 기간이 있는 자, 암기 프린트 31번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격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자격정지기간 중에 있는 자, 등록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그 다음에 업무정지기간 중에 있는 자, 법인의 업무정지 사유 발생 당시 임원이 어떤 자, 이 법에 의해서 300만 이상 벌금 받고 3년 미경과자, 법인의 임원이 이 11가지 사유에 해당되면 결격사유에 해당되나 단 그 사유를 2개월 이내 해소하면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중개사무소 1등록 1사무소도 하나밖에 안 됩니다. 사무소. 다만 법인인 경우 분사무소를 둘 수 있었죠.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여야 한다. 단 특수법인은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고용인, 직원입니다. 직원, 고용인. 예, 직원, 소속공개사, 중개보조원입니다. 고용인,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사후 10일 이내에, 고용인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 법인이 겸업할 수 있는 거 6개가 있습니다. 법인만 겸업을 제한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했던 게 인장등록. 인장등록은 개업공개사와 소속공개사만 인장등록한다고 했죠. 중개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 오늘 한 내용은 시험에 6문제 정도는 출제가 됩니다. 지난주 첫 주에 한 게 가장 안 중요했죠. 오늘부터 시험에 많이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고용인입니다. 인장등록, 고용인. 옳은 것은 했는데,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사후 10일 이내에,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이라고 했죠? 그래서 틀렸네요. 고용신고 안 해도, 고용관계 종료 신고 안 해도 된다 했는데, 소속공개사의 모든 행위가 아니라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라고 했는데 책임이 없다 해서 X죠. 사장도 책임이 있고 직원도 책임이 있다. 직원이 잘못한 경우. 근데 사장이 잘못한 경우는 사장만 책임이 있고 직원은 책임이 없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고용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업무 개시 전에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10일 이내에. 자, 그 다음에 4번은 소속공개사 인장등록 안 해도 된다. 보조원은 인장등록 안 해도 되지만 개업공개사, 소속공개사는 인장등록 해야 됩니다. 쉬운 문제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너무 어려운 것만 자꾸 보시면 안 됩니다. 5번이 답이네요. 5번 외국인의 경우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외국인의 경우 시험에 소속공개사 자격증 사본 제출해야 된다. X로 출제됐습니다. 자격증은 제출 안 한다고 했죠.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시도지사에게 직접 확인 요청을 합니다. 자격증 진짜 딴 사람 맞는지 자격증 취득했는지 여부를. 외국인의 경우 암기 프린트 우리 2번 암기 프린트 2번에 보면 외국인의 경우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암기 프린트 2번에 동그라미 4번 그 국가에 주재하는 대한민국 영사관이 확인하는 공증서류나 증명서류 또는 아포스티유 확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옳은 거. 개업공개사 등에게 적용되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예금이 비결이다. 이렇게 기억을 했죠? 예금이 비결이다. 예금이 비결. 글자 빨간색 잘 안 보이죠? 잘 보인다고요? 예금이 비결이다. 개업공개사 등 예방교육, 금지행위, 이중소속 금지, 비밀준수, 결격사유. 답 5번이죠? 게시 의무는 개업공개사에게만 있는 거고요. 이중등록 금지는 이미 한 번 등록되어 있는 사람이 이중등록 금지니까 이거는 누구예요? 한 번 등록되어 있다는 거는 개업공개사죠? 개업공개사에게만 해당되는 거고, 인장등록은 개공 플러스 소공, 품위유지 및 신의성실 공정중개 개공 플러스 소공, 암기 프린트 31번 맨 밑에 개업공개사 등 까만 별표 1, 두 번째 까만 별표 개공 플러스 소공에게 해당되는 것, 세 번째 까만 별표 개공에게만 해당되는 것 정리되어 있죠? 암기 프린트 31번 맨 밑에.
기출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오늘 내드린 오늘 10문제는 거의 기출문제라고요. 왜 이게 시험에는 결국 이런 게 쉬운 게 나오니까 이런 걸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어려운 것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옳은 것은 했는데 휴업기간 변경신고는 전자문서 가능합니다. 휴업신고, 폐업신고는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전자문서 안 된다고 했죠? 변경신고, 재개신고는 전자문서 가능해요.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은 7일 이내 인장 등록하는 게 아니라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되죠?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되고요. 3번은 10일 이내 고용신고 아니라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고용관계 종료신고가 10일 이내. 4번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분사무소 이전 신고는 이전 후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이라고 해야 바람직한데 기출문제에 이렇게 등록관청으로 나와서 저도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엄격하게 말하면 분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장 군수구청장이라고 해야 정확한 표현입니다. 근데 기출문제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요. 어디다 한다고요? 분사무소 암기 프린트 4번 세 번째 까만 별표, 분사무소 설치신고 이전신고 분사무소에 사용할 인장등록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한다고 돼 있죠? 이게 사실 등록관청이라는 말은 조금 부적절합니다만은 기출문제 지문이라고요. 이게 제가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고. 5번 직무교육 내용은 보조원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직업윤리 등이며 교육시간은 3시간 이상 4시간 이하죠. 암기 프린트 53번 표 맨 밑에 보면 교육시간 나와 있습니다. 교육시간이 규정 안 돼 있는 것은 거래사고 예방교육, 연수교육은 12시간 이상 16시간 이하, 실무교육은 28시간 이상 32시간 이하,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32시간 이상 44시간 이하. 암기 프린트 53번 표가 시험에 반드시 한 문제는 출제됩니다. 4번에 옳은 것입니다. 1번이 답이죠. 특수법인은 책임자 공인중개사 할 필요 없다고 했죠? 암기 프린트 3번 메뉴에 까만 별표. 등록 기준도 적용 안 한다고 했죠. 특수법인은. 2번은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포함하는 게 아니라 제외합니다. 본사하고 분사무소, 본사, 지사가 같은 시군구에는 있을 수 없죠. 본사, 지사, 본사, 지사라는 말이 우리 법에는 없지만 해석상 본사, 지사나 마찬가지잖아요. 분사무소, 주된 사무소가.
명부는 상권을 보호해주기 위한 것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은 외국 법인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사실은 우리 스타벅스처럼 자기들이 회사가 판단해가지고 영업성이 있다고 보면 두 개, 세 개도 설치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딱 하나밖에 못한다 이렇게 기계적으로. 그리고 주된 사무소가 있는 곳은 안 된다 이러면은 기업이 기업하기가 쉽지 않죠. 외국 법인이 들어오기가 쉽지 않다고 이런 규정들 때문에. 분사무소 설치하고자 하는 시군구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한다고 했잖아요. 분사무소 설치 신고, 이전 신고, 암기 프린트 4번에 세 번째 까만 별표. 분사무소 설치하는 경우 국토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가 아니라 주된 사무소 시군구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입니다. 암기 프린트 52번에 1번부터 6번까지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는 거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는 뭐 있습니까? 국토부 장관이 시험을 시행하는 경우 암기 프린트 52번에 8번, 52번에 8번에 보면은 52번에 8번 국토부 장관이 직접 시험 시행하려면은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의결을 미리 거쳐야 되죠. 이런 경우 국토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입니다. 암기 프린트 52번. 지금 문제 푸는 거 다 암기 프린트에 거의 80% 이상은 있잖아요. 두 장 안에. 5번 책임자는 실무교육 받아야 할 의무가 없다. 있죠? 실무교육 대상자, 개업을 할 자, 책임자 될 자, 법인의 임원 사원이 될 자, 미리 받아야 되죠. 될 자. 53번 암기 프린트 사전교육입니다. 미리 받아야 되는 교육입니다. 책임자도 받아야 됩니다. 소속공개사도 받아야 됩니다. 심지어 소속공개사 될 사람은. 이게 기출문제다 보니까 똑같은 지문이잖아요. 결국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해야 되니까 같은 시에는 같은 군 안에는 주된 사무소, 분사무소 같이 있으면 안 되죠. 이건 아까 우리 책에서 풀었던 문제네요. 기출문제다 보니까 똑같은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인가받는 게 아니라 신고라고 했죠. 인가는 협회 설립 인가밖에 없습니다. 3번 개인은 분사무소 설치할 수 없다. 맞죠? 법인만 설치할 수 있다. 3번이 답이고요. 특수법인은 책임자가 공인중개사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5번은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게 아니라 실무교육은 누가 실시한다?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여기저기 문제 풀 때마다 나오는 이런 문제가 중요한 거라고요. 쉬운 문제.
태어나서 처음 보는 문제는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너무 심려치 마시라고요. 옳은 것입니다. 1번 이것도 풀었던 문제 같네요. 실무교육 전원이 다 받아야 됩니다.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받아야 됩니다. 1번이 답이고요. 2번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은 자본금 얼마야 된다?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하고요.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은 자본금 얼마 이상이어야 된다? 1,000만 원 아니라고 아까 이야기했는데 보증설정이 1,000만 원이고 자본금은 등록기준 적용 안 한다고 했잖아요. 3번 메뉴에. 그 자본금이 500이든 100이든 그는 상관없다고요. 특수법인은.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은 일반 법인이고요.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은 특수법인입니다. 아까 했던 문제 그대로예요, 사실은. 자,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하며 대표자를 포함하는 게 아니라 제외입니다. 대표자 제외한 사원 임원 3분의 1 이상이 공인중개사이어야 한다. 법인이 아닌 사단은, 사단이 뭡니까? 비법인 사단, 종중, 문중 이런 문중 명의로 등록은 안 되죠. 법인 또는 공인중개사만 등록 가능합니다. 법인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고요. 5번 소유권에 의해서 사용권을 확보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용권만 확보하면 되니까 임대차, 사용대차 방법도 가능하죠. 겸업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주택용지, 이것도 앞에서 풀었던 것 같네요. 택지 분양 대행은 안 됩니다. 상가, 주택, 분양 및 관리대행, 분양대행, 관리대행 이 말입니다. 분양업을 가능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니은은 가능합니다. 금융알선은 안 되고요. 리을은 동산은 안 됩니다. 부동산 입찰대리 가능합니다. 미음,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 가능합니다. 2번이 답입니다. 8번 인장등록 틀린 것입니다. 1번 업무 개시 전에 인장등록해야 됩니다. 개공, 소공은 중개보조는 인장등록 안 한다고 했습니다. 2번은 10일이 아니고 7일 암기 프린트 39번에 2번 이런 게 중요하니까 계속 나오잖아요. 39번에 2번.
2번이 답입니다. 7일입니다. 7일. 3번은 개인의 경우에는 실제 성명이 나타난 실명도장이면 되고요. 7mm 이상 30mm 이내면 되죠. 법인은 상업등기규칙에 의해서 신고한 법인의 인감도장이어야 합니다. 법인의 인장이어야지 법인 대표자 인장이어야 한다. X라고 했죠. 실명도장이면 됩니다. 아바타, 닉네임, 예명, 가명은 안 됩니다. 엄용수 씨는 엄영수로 바꿨더라고요. 개명했더라고. 어제 텔레비전에 보니까 엄용수 3번 결혼했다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또 그냥 엄용수를 엄영수로 바꿔달라고 하면 법원에서 개명 허가 해주겠어, 안 해주겠어요? 그냥 해달라면 안 해줍니다. 개명 사유를 적어야 돼요. 이게 세 번째 결혼했는데 이름 안 바꾸면 또 이혼한다더라. 어디 점쟁이한테 물어보니까. 나도 잘 살아야 되지 않겠냐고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적어야 해준다고. 그냥 이름 비슷한 거 바꿔달라면 잘 안 해줘요. 개명 허가를. 개명하고 싶은 분 저한테 오세요. 제가 10만 원 받고 써줬어요. 개명 사유. 구구절절하게 적어야 돼. 그래야 판사가 보고 아, 이 정도면 바꿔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든다고요. 너무 팔자가 기박해서 이거 이름 안 바꾸면 힘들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고요. 또 맨날 놀림당해서 너무 힘들었다 어릴 때. 이런 걸 적어야 된다고요. 어쨌든 실명도장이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실명도장. 아바타, 닉네임, 예명, 가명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은 분사무소의 경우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등록할 수도 있고 안 하고 주된 사무소 걸 가져다 써도 된다. 하려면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해야 됩니다. 5번은 인장 등록 위반하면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 사유라고 했죠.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되면서 또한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되는 것은 이런 것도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자, 사무소 이전, 오늘 다 했던 내용들이니까 좀 쉽죠. 했던 내용이니까. 자, 틀린 것은 했는데 1번은 이것도 아까 약간 이 문제 풀어봤나? 유사한 거 풀어봤죠? 10일 이내만 하면 된다. 꼭 10일 있다 하라는 건 아니죠? 10일 안에만 하면 된다고요. 주민등록 옮기는 거하고 똑같다고. 이사 가고 나서 우리 전입신고 하는 것처럼 사무소 옮기고 나서 보통 이사 가면서 사무소도 같이 옮기는 거잖아요. 서울에 있다가 집이 부산으로 이사 갔으면 사무소도 옮겨야 되잖아요. 집은 부산에 있고 서울에서 근무할 수는 없잖아요. 똑같다고 이사 가는 것처럼 이전 후 등록관청에 10일 이내에 신고하면 된다고요. 아직 10일 안 지났네요. 10일 날 해가지고 18일 날이니까 잘못한 거 없습니다. 맞습니다.
분사무소 이전 신고를 하고 분사무소 관할 등록관청, 이게 분사무소 관할 등록관청이라는 표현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했는데 기출문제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왔다고요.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이라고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했죠. 왜냐하면 법제 구조의 등록관청이란 법인의 경우 주된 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을 말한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3번 법정 기간 내에 이전 신고하지 않아 과태료 처분을 받았다. 10일 이내 안 해가지고. 맞죠? 10일 이내 신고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이전 신고 안 하면. 그 다음에 4번은 임대차 계약서 사무소 사용권 확보했음을 증명하는 서류도 같이 제출했다. 잘했죠? 잘못한 거 없죠? 사용권을 확보하면 됩니다. 임대차, 사용대차, 뭐 소유권도 다 가능합니다. 5번 개업공개사는 F는 개업공개사 G가 사용 중인 중개사무소를 이전하고 G의 승낙서와 필요한 서류를 첨부하여 이전 신고하였다. 이게 공동사무소라고요? 공동사무소 설치 신고서라는 서식은 없고 공동사무소를 설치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장소로 옮기는 것, 또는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장소에다가 신규 등록을 하는 경우, 또는 처음부터 2명 이상이 신규 등록을 하면 그게 공동사무소지 별도로 공동사무소 설치 신고서라는 서식은 없다고요. 이 사용승낙서인데 건물주 사용승낙서가 아니라 개업공개사 사용승낙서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건물주 승낙서 첨부해야 된다. X입니다. 그 사무소를 사용할 권리가 있는 다른 개업공개사 승낙서를 첨부해야 됩니다. 따라서 5번도 맞습니다. 1, 2번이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10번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자를 모두 고른 것은, 결격사유 최근 35년간 해마다 시험에 출제됐다. 개공 등의 결격사유니까 취직도 못하고 개업도 못하는 결격사유다. 원칙적으로 시험은 볼 수 있다고 했죠. 단 자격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는 시험도 못 봅니다. 파산 선고받으면 복권될 때까지 결격사유 맞죠? 기업 결격사유, 니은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사유가 아니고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결격사유라고 했죠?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에서 벗어나려면 후견, 종료, 심판을 받아야 된다. 가정법원으로부터. 정신과 의사로부터 정상이라는 소견서 첨부해가지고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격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요 자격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는 시험도 못 본다고 했죠? 암기 프린트 46번에 동그라미 5번에 시험도 못 본다는 말이 있고요. 동그라미 2번에는 자격 취소되고 3년간은 취직도 안 되고 개업도 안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법인 해산으로 등록이 취소된 경우 3년 지나지 않아도 법인이 없어져 버렸다고 해산되면 사장은 개인 이름으로 취직하거나 등록할 수 있다고 3년 안 지나도. 사망한 경우에도 3년 지나야 된다는 규정 적용 안 받는다고 했죠? 사망을 해가지고 등록 취소되면 몇 년 지나면 벗어난다고 했어요. 결격사유에서 즉시 벗어난다. 영원히 못 벗어난다. 영원히 못 벗어난다고 했죠. 단 부활한 경우에 즉시 벗어난다. 죽으면 끝이죠. 어떻게 벗어납니까? 영원히 못 벗어나죠. 부활하지 않는 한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수고하셨습니다. 인내는 일을 지탱하는 하나의 자본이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날씨도 힘들고 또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인내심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이거 7, 8월을 잘 버텨야 이제 9월 되면, 9, 10월 되면 마음도 편안해지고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시고요. 다음 주는 휴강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일단 휴강을 하고 또 9주입니다. 지금 7, 8월이 9주니까 뭐 진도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요. 부족한 과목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